제가 노란색 원기둥은 따로 올렸었고요. 채색을 이제 요거 노란색을 응용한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컵이 어, 손잡이 부분 그릴 때 좀 형태적인 설명을 좀 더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설명 이거 조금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음, 일단 원기둥 그릴 때랑 똑같죠. 전 항상 가시선을 두 개를 이제 긋고요. 수평선 두 개를 긋고 수직선, 수직선 그을 때 종이 올-, 돌리지 마시고 그냥 엣지선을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시선 헷갈리니까 이거 하나 지울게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윗면은 뭐 여기 반지름이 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다 그러면 밑면은 조금 더 여기에요. 중심선 여기 조금 더 동그랗게 여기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게 혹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되게 이렇게 해서 하고, 의도적으로 지금 컵이 이렇게 좁아지는 거라 밑에 원은 조금 작게 그리고 요 가로폭이 위에가 더 넓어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뭐 이제 가시선 이렇게 그려보고 하는 거죠. 손잡이는 제일 나중에 그리셔야 돼요. 몸통을 완벽하게 딴 다음에 몸통을 완벽하게 하나의 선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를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는 한번 살짝 이렇게 유추해서 좀 좁아지는 수직, 수직선은 아니고 사선인 거죠. 사선을 이렇게 천천히 선을 그어서 표현해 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동그랗게. 자, 그러면 종이 돌려서 뭐 제가 편한 선방향으로 손목을 돌리기 편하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약간 이렇게 두께감이 좀 있잖아요. 제가 그 두께감을 조금 더 두껍게 두긴 했어요. 여기 칠하기 편하, 칠하기 힘들까봐 교재에서 컵의 두께가 조금 도톰하게 주긴 했고요. 애들도 컵을 좀 도톰하게 그리면 되죠. 머그잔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 껴넣는 걸 되게 좀 어려워하시는데, 손잡이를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여기 중심선 그었잖아요. 그러면 교재에 있는 손잡이 위치는 지금 이쪽이거든요. 제일 편한 자리로 잡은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딱 걸쳐지면 여기 면만 딱 맞춰서 그리면 되니까 편한데, 여기 있거나 손잡이가 혹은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이렇게 각도가 생기는 곳에 생기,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될지 헷갈려 하시거든요. 보세요. 제가 살짝 손잡이를 요, 요쪽 면에 있는 걸로 하겠다 그러면 일단 중심선을 하나 긋고요. 그리고 나서 육면체 타고 내려와요. 이렇게. 이 타고 내려오는 느낌은 이 느낌인 거죠. 얘가 좁아지듯이 마치 하나의 점에서 만날 것처럼 삼 점 투시로 오시면 돼요. 컵이 이렇게 슬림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가이, 가이드라인이 되는 선을 그어놓고 나서 이 원, 여기도 원이 돌아가요. 이렇게 원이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동그란 라인 안에서 살짝 이쪽으로 올수록 기울어지는, 살짝 이쪽으로 올수록 기울어지는, 이, 이렇게 해서 이게 손잡이에 붙어있는 밑면일 거예요. 밑면. 이렇게 밑면을 잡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한 요 정도까지 오는 손잡이 밑, 밑선은 얘 또한 원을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리시고요. 이 흐름에 맞춰서 이렇게 선을 긋고, 그리고 나서 이 흐름에 맞춰서 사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너무 이렇게 디테일까지 뭐 요, 이, 이 라인까지 맞출 필요가 없죠. 눈대중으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이 흐름에 맞게 같이 가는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돼요? 손잡이의 윗면이 생기는 거예요. 이 흐름에 맞게 같이 가는 선. 그죠? 그리고 나서 또 밑에도 이 흐름에 맞게, 이 흐름과 이 흐름에 맞게, 이거는 약간 그냥 평행선으로 가시면 돼요. 평행선. 이렇게 똑같게, 똑같게. 요만큼이죠. 요 손톱만큼 똑같게 가시고 나서 손잡이가 디귿자일 수도 있고요. 디귿자. 근데 손잡이가 의도적으로 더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거 이제 각도 변환 주시면 되는데, 그냥 이 흐름에 맞게 약간 디귿자인 것처럼 해볼게요. 그러면 요 정도로 해서 끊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끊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약간 곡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여기도 이렇게 곡선 넣어주시면 되고. 어? 아, 좀 헷갈린다. 잠시만요. 살짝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잠깐만. 아, 위가 틀렸네요. 여기를, 여기가 이제 옆면이면 여기 이제 옆면이 이렇게 또 오고요. 제가 일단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가고요. 요 밑에가 이렇게 해서 이제 옆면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그죠? 그럼 크게 어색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나서 얘가 이렇게 곡면이 생기는 지점이 여기, 여기서부터는 직선이고 여기서부터 또 수직이라 그러면 요 흐름에 맞춰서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그리고 내려올 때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수직인 거죠. 그럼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곡면이니까 이렇게 들어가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여긴 또 다시 윗면이 보이는 거죠. 이런, 원래 이게 맞아요. 이렇게 제대로 그려. 그리고 여기 이제 약간 곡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직선이 싫으면. 이러면 이쪽으로 빠지는 컵 손잡이를 그린 거고요. 반대로 한 이쪽에다 애매하게 여기다 넣어볼까요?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넣게 되면 그러면 이제 거기 맞춰서 이렇게 수직선 다시 한번 선을 긋고요. 선을 긋고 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와야겠죠. 여기까지 윗면이니까 하고, 여기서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중심이 되는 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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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지는 거예요. 어느 순간 이게 한 점에서 동시에 만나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선이 요 중심선 맞춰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어, 여기 손잡이 끝나는 거 여기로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 요 선에 맞게 평행, 평행이 되는 선을 하나 그어요. 여기도 평행이 되는 선 하나 긋고 중심선 긋고, 그 다음에 이제 좌우에, 좌우에 이게, 이게 이제 손잡이 윗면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도 밑에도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해놓고 옆에 이제 꺾이는 면 내려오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어떻게 해요? 같은 평행선 이렇게 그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요 가이드라고 맞춰서 밑으로 좁아진 선을 하나 놓고 이렇게 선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지금 더 내릴게요. 더 내리고 여기도 옆면 더 내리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디귿자가 생기죠. 이런 데 곡선으로 바꿔요. 곡선으로. 보통은 다 곡선이니까 손잡이가 이렇게 바꾸시고 어떻게 해요? 요 흐름, 요런 흐름에 맞게 사실은 얘네도 약간 이렇게 가는 느낌인데, 요 흐름에 맞게 얘도 약간 이렇게 가는 느낌인데, 그냥 얼추 그냥 다 맞춰서 느낌을 그냥 맞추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이 흐름에 막 요 외곽선도 이렇게 밑에 좁아지죠. 좁아진 느낌에 맞게 이렇게 하면 어때요? 다 그렸죠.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애들이 틀린 거를 그리는 거를 따라 하시는 것보다 아이들 손잡이가 보통 이런 경우죠. 여, 위치는 여기 달렸는데 이상하게 손잡이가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런 건 이런 거예요. 그 틀린 거 잡아주실 때 이렇게 하는 구조다라고 이해하시면 아이들 그림 찾기, 이거 봐요. 손잡이 이렇게 그리면 좀 어색하지 않나요? 이상하잖아요. 그게 이렇게 중심선 십자가에서 중심선 다시 그어보시고 이 흐름하고 이 흐름이 평행이 안 되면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 돼야 되거든요. 평행선이 되면 어색하지 않은데 이렇게 엇갈려 버리면 어색한 거예요. 이 각도는 손잡이가 여기 달려 있어야 정상인 거예요. 이 각도는 여기 달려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중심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랑은 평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달릴 때 손잡이랑 괜찮은데 여기 달릴 때 어색하잖아요. 그런 거 체크하실 때 이렇게 중심선 잡고 그 다음 수직선 내려서 그렇게 확인하시면 편하다라고 이걸 설명하고 싶었어요. 이거 이제 참고하시면 돼요. 제가 이거 다시 한번 스케치 떠놓고요. 그 다음에 채색하는 걸 다시 찍을게요. 일단 여기까지 끊고.